너무 격려사와 축사를 오늘 이 시간에 은혜롭게 정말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 우리 월드 복음총회와 신학대학원이 이렇게 하나님 사랑을 하세요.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우리 여러분들이 아마 아시겠지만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Thank you. 어, 감사해요. 무조건 오케이인데 우리 윤땡큐 목사님, 박사님 나오셔서 오늘 축사를 어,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특별히 초청을 했습니다. 지금.
아, 귀한 행사에 초대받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안수 받으신 목사님, 음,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이 복음의 길을 달려갈 때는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겠노라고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또 많은 사람들에게 내 육신의 소욕을 내려놓고 성령의 소욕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우리 목사님 되시기를 원하며, 모인 우리에게 어, 모든 바다의 풍부와 열방의 재물이 네게로 네게로 오미라 하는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윤땡큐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이 제 이름의 주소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